백이야, 다음 생에선 꼭 못다한 사랑도 하고 행복해지렴. 잘 가, 백이야. 우리 애기, 애기야. 다음 생에는 꼭 양반으로 태어나. 다음에는 내 딸로 태어나지 말어.
백도강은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?
백이를 향했던 그 마음을 부정할 순 없었나 봅니다.
아무튼 외주부로서의 첫 승리를 축하합니다.
처음이자 마지막입니다.
그런 거면 도와준 보람이 좀 적은데.
도련님과 닮은 사내가 제 정인이냐고 물으셨죠. 그분은 제 첫사랑인 듯합니다. 처음엔 신분과 처지가 달라 외면할 수밖에 없었고, 그 다음엔 제가 해야 할 일 때문에 떠나자는 것도 거절했습니다만 주신 선물을 늘 간직하고 추억했으니 그 마음은 연모가 맞겠지요. 이제야 알아버려서 그분께 제 마음을 전하지 못하지만 그 마음을 외면하고 부정해선 안 될 것 같아서요.
그 사람과 떠나지 않은 것을 후회하십니까? 구더기로 살 동안에 유일하게 기억하고 싶었다면서 그런 나마저 지워버리게.
도련님도 저를 지우세요. 아씨 대신 얻은 삶을 구더기가 살 순 없습니다.
이제야 너답다.
아, 우리는 헤어지더라도 얘들은 같이 있게 해주자. 외롭지 않게. 그리고 살다가 한 번쯤 내 생각이 나면 들여다봐 주겠니? 그러면 내가 좀 외롭지 않을 것 같거든.